서머 스노우. 야, 저기 여기 전부 다 수국이네. Sunday Praise 다 이만 원씩 하네요. 아, 미스키미 라일락 스탠다드로 키우네요. 외목대로. 예쁘다. 황금 조팝도 있고 붉은 꽃 조팝도 있고. 수국이 지천에 널려 있네요. 아, 이쁘다. 파리가 정말 이쁘네. 색깔이. 이런 나무 처음 보네. White Splash인데 Juniperus 향나무 계열이라 뜻인가요? 캠벨 포도나무입니다. 결실주 열매가 맺히는 건데 지금 이만 오천 원이에요. 어, 심어서 아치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체리입니다. 그리고 과실수, 사과도 있고 살구. 길가라서 차 소리가 많이 나네요. 목단 화왕입니다. 이게 중국에서 수입된 것 같아요. 오만 원. 작약 피오니입니다. 아, 이쁘다. 종류가 많네. 다크 아이스. 뭐야? 어, 열 개씩 묶어서 파나 보다. 흑룡, 흑맨문돈입니다. 이만 원 한 포트예요.